반갑습니다. 저는 닥터몰라의 편집장 아이몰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애플사의 새로운 아이패드, 아이패드 오 세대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화제가 됐었는데요. 오늘 간단한 언박싱과 추후에 있을 리뷰를 기대해주세요. 새 아이패드의 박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와 매우 유사합니다. 다만 측면에 애플 로고가 새 아이패드엔 있지만 아이패드 프로 모델에는 없습니다. 물론 제품이 이름이 다르기 때문에 측면에 쓰여져 있는 내용도 다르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그러면 이제 박스를 뜯어봅시다. 이렇게 포장을 뜯어줍니다. 네. 비닐을 벗겨내고 박스를 열어줍니다. 이게 잘 안 빠지네요. 지금은 비닐이 둘러싸여져 있는데요. 이제 뒷면 모습도 한번 보시죠. 네, 이제 붙어있는 비닐을 제거해야겠죠. 이렇게 하면 짜잔! 아이패드 본체가 나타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과 같이 아이, 새 아이패드의 디자인은 아이패드 에어와 거의 유사한데요. 뒤쪽에 이제 카메라가 있고 카툭튀는 아닙니다. 그리고 마이크 구멍, 그리고 아래쪽에 스피커 그릴이 있죠. 다만 새로운 아이패드 디자인이 아이패드 에어와 완전히 같은 게 아닌데 원래 볼륨 버튼 위쪽에 있던 toggle 키가 사라졌습니다. 또 짚어볼 만한 부분은 아이폰 에스이와 같이 측면의 다이아몬드 커팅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아이패드 에어 투와의 두께 비교입니다. 오른쪽이 아시다시피 아이패드 에어 투, 왼쪽이 새형, 새로운 아이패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프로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 에어 투와의 비교샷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것은 추후 리뷰, 추후 있을 리뷰를 기대해주세요.